안녕하세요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. 베체트병 유사 증상으로 힘들어하시는 외국에 계신 교민분이신데요. 스테로이드를 드시면 일단 증상이 호전이 된다. 스테로이드를 드시면 일단 베체트병 증상이 가라앉는다고 하셨죠. 그런데 이분께서는 스테로이드 부작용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가급적 스테로이드를 안 드시려고 하는데 입안에 이런 구내염이나 베체트 관련 증상이 반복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. 이분이 보면은 음식도 조심하시고 영양제도 드신다고 하셨죠. 일단 음식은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10가지 원칙, 제 유튜브 채널에서 강조하고 있는 식이요법이죠. 베체트로 진단이 나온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, 비록 진단이 안 나왔어도 베체트와 유사한 증상이 반복된다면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10가지 원칙대로 시행을 해주셔야 됩니다. 제 채널에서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10가지 원칙 검색하셔서 강의를 꼭 봐주시고 실천해 주시고요. 두 번째로 이분이 이제 영양제도 드신다고 하셨는데요. 이런 경우에 영양제는 일단 첫 번째로 비타민 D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베체트 증상인 혈관염, 피부염, 어떤 점막의 염증이 비슷하게 나타나는 루푸스란 증상이 있죠. 병. 루푸스 환자분들의 경우 정상인에 비해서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가 4배 더 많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보통 자가면역 질환 증상이 나타나는 환자분들, 그리고 지금 이 질문 주신 교민분처럼 확진을 받지는 않았지만 자가면역 질환 증상이 나타나신 분들은 이 비타민 D를 규칙적으로 복용해서 비타민 D 수치를 정상 범위 내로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. 이렇게 입안에 구내염이 심한 분들, 베체트 유사 증상으로 나타나신 분들 중에는 이분처럼 잠을 깊이 못 잔다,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많습니다. 숙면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. 숙면이 안 되면 염증이 심해지고요. 특히 베체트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잠이 잘 오게 하는 숙면이 될 수 있는 차를 드시는 것도 이 베체트 증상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. 발레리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발레리안. 이게 숙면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캐모마일 차 역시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발레리안과 캐모마일의 수면에 대한 효과, 제 유튜브 채널에서 강의를 전에 해드렸으니까요. 제 채널 한번 검색하셔서 발레리안 검색해 보시고 캐모마일 검색해 보시고요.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베체트 증상이 좋아지려면 일단 잠을 잘 자야 한다는 것, 이게 중요합니다. 잠을 잘 자게 되면 베체트 증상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도움되시기 바랍니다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